22도 보자. 안녕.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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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ou got to let it go. Ой, бөрес өмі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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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뺐스다뺐스터중 2kg 스터 패스터, 2, 스 k g 스터 패스터, 패스터, 시스터패스이 패스터, 패 고생했다 터패스 고생했다. <목소리도> 괜찮아? 아, 아직 두번 남았다. 아, 괜찮아? 아니아아 괜찮아? 괜 괜찮아? 괜찮아? 괜아직찮번 남았다 오늘 어, 체중 몇, <laughs> 몇 킬로 뺐어? 저는 아킬로 뺐습니다 괜킬로 괜찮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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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찮아 괜찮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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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먹 괜찮아? 괜거아 괜찮아? 먹을만해? 응? 먹을만해? 땡이 괜찮아? 어, 역시. 이번에 관리 잘해가지고, 배너가 딸라고 딱 준비했지? 어? 야, 야장 바른 거지 <웃음> 먹어야지. 먹어야지. <laughs> 아, 쿠야고 화이팅! 잘 전국체전, 화이팅! 뭐 뭐, 음. 초콜렛하고 편지하고. 누가 준 거야? 아까 지진 찍나? 양말하고. 티? <웃음> 누가 묻어? 팬분 팬분이? 대박 어? 찬섭이한테 큰데? 찬섭이한테 큰 같은데 이거? 이거 찬이한테딱 저거 같 어? 찬섭이 거딱내 사이즈인데? 야 이거 나한테 커, 커. 커. 야, 커. 이거 나줄알나 이거 딱내사다찬이한테 크다 아, 진짜 넉넉해 제가 팬분서 살을 찌어서라도습니다야 <laughs> <쉽네. 웃음> <laughs> <laughs> 좋다 찬 좋다 야찬섭 텀수... 좋겠네 끝체 통과했어? 맛있어? 맛있겠네 나도 이스 먹어야겠다 마세요터 마이스터? 마이스터? 마이스이스터 마이스터? 이거 찍고 있다. 괜찮 <laughs> <개체 통과. 웃음> <맛있어? 웃음> 잘도 안 뺐잖아. <laughs> 왜 먹는 거야? 어? <laughs> 왜 먹는 거야? 아니, <laughs> 아, <laughs>